안녕하세요. 체인지원입니다. 어, 오늘, 오늘은 농지연금의 어떤 지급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그동안 농지연금의 대략적인 어떤 어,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 다른 연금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농지연금에 꼭 관심을 가져야 되고, 어, 나와 그 다음에 내 가족, 그 다음에 우리 주위의 소중한 사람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꼭 필요한 연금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어, 그동안 저는 농지연금의 기본적인 내용부터 해서 어떤 물건 분석까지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농지연금에서는 농지연금이 무엇인지에서부터 어, 여러 가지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몇 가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우리가 꼭 농지연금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지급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토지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나 농업인이 되는 프로젝트, 사실 지난주에 메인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게 이 농업인 되는 어떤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농지 없이 농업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저의 어떤 노하우를 담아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토지 경매를 통해서 농지를 매입을 해야 싸게 농지를 매입할 수 있는데, 그 예에 대해서 저의 경험과 그 다음에 어, 실제로 제가 임장을 다녀온 농지에 대해서 어, 이런 블로그나, 블로그에 어, 많은 정보를 담아놨기 때문에 이 블로그에 가서 한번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농지연금의 지급 방식은 크게는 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이 종신정액형입니다. 어, 우리가 농지연금을 만 육십 세 이상부터 받을 수가 있는데, 만 육십 세 이상부터 평생 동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신정액형은 일정 정해진 금액을, 어, 가입 시점부터 평생 동안 받을 수 있는, 어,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전후 후박형입니다. 이것도 평생 동안 받을 수 있는 거고, 그 단어에서 오는 느낌을 이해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 가입 초기에 십 년 동안은 정액형보다 더 많이 받고 십일 년째부터는 더 적게 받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느 정도 많이 받고 어느 정도 적게 받는지에 대해서는 그 다음 장에서, 어, 제가 예를 들면서 설명을 해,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시인출형이 있는데, 어, 우리가 총, 어, 지급받는, 어, 가능액에서 약 삼십 퍼센트 이내에서, 어, 필요한 금액을 수시로, 어떻게 보면 목돈이 되겠죠.
수시로 인출을 하고 그 나머지 금액을 평생 동안 나누어서 받는 연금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는 어, 어떤 특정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 동안에 몰아서 받는 기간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예를 들면 오 년부터 이십 년까지 기간형이 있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약에 오 년이라고 하면은 가입 시점부터 오 년이긴 한데 이게 수령하는 시점이 만 칠십팔 세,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오 년 동안을, 동안에 어, 약간 몰아서 준다, 이런 느낌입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어, 이런 형태의 어, 지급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부터 그 기간이 오기 때문에 만 육십삼 세 이상부터 어, 받을 수 있는 지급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농지, 예, 경영이양형 같은 경우에는 지급기간 종료 시 그 농어촌 공사의 소유권 이전을 전제로 더 많은 연금을 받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경영이양형이 되는 순간 이 농지는 농지연금을 받고 난 다음부터는 제, 저의 어떤 소유의 농지가 아니게 되, 아닌 상황이 됩니다. 근데 이 경영이양형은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어, 이게, 이거를 어떻게 사람마다 이 농지, 대상 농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좋은, 음, 형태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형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기본적으로, 어, 농지연금용 농지를, 농지연금을 오랫동안 받기는 하, 하되 그 중간 지점에서 만약에 농지의 가격이 급등하거나, 어, 개발 호재로, 개발 호재가 있어서 가격이, 어, 오르는 그런 상황이 돼서, 그리고 이 농지에 대한 수요도 많아져서, 어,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어, 저는 이 농지연금을 취소하고, 어, 일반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얻은 다음에 이 농지연금용 농지는 계속 쌓아갈 거기 때문에 다른 농지로 농지연금을 받는 형태로 저는, 어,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어, 농지연금을 받는 지급 방식에서, 어, 전략이라고 한다면 우선 전후 후박형으로 초반에 많이 받고, 받고 그 후, 이후에는 뭐 적게 받을 수는 있는데, 뭐 오 년이 됐든 십 년이 됐든 그 기간 안에 어떤 개발 호재로 인해서 가격이 많이 급등해서 수요가 많아진다면 이 농지연금을 취소를 하고 이 농지연금의 수령액보다 높은 가격에 일반 매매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어, 창출, 창출하고, 그리고 이 농지연금용 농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매입을 해 갈 거기 때문에 어, 다른 농지로 농지연금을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은 손해가 없이 회전율을 높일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을 어, 제안드립니다. 어, 농지연금 지급 방식의 어떤 계산을 보면은 어, 각 지급 방식별로 어떤 어느 정도 수준의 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가 계산이 됩니다. 어, 농지은행 사이트에서 농지연금 이 페이지에서 예상연금 조회하기 페이지로 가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어, 몇 가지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승계냐 비승계냐, 그 다음에 공시지가로 평가할 거냐 감정가의 구십 퍼센트를 평가할 거냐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뭐 승계라고 하고 그 다음에 공시가의 백 퍼센트로 우리가 연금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오억을 농지 가격을 오억이라고 생각을 하고 각 지급 방식별로 얼마 정도를 받는지를 어, 계산을 해보면, 우선 어, 종신형에서 어, 정, 종신정액형 같은 경우에는 매월 어, 약 한 백칠십만 원 정도의 연금을 어, 죽을 때까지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전후 후박형 같은 경우에는 어, 앞에 십 년, 가입 후 십 년 동안은 이백십만 원 정도를 받게 되고 그 이후부터는 백사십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약 한, 어, 오억의 농지 가격일 경우에는 한 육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시 인출형 같은 경우에는 어, 수시로 받을 수 있는 그 금액이 약 한 일억 이천 정도로 우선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남은 기간은 백이십만 원 정도를 평생 동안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 기간형 같은 경우에는 뭐 오 년에서부터 십오 년, 십오 년 사이에는 약 한 삼백만 원 정도까지를 받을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연금의 max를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 제가 생각하는 전략은 이 전후 후박형으로 최대한, 어, 많은 금액을, 어, 일찍부터 받고 시간이 가면서 그 지역의 개발 호재나 가격이 급등할 수 있는 요소가 생긴다면은, 어, 덩달아서 일반 수요도, 어, 생길 거기 때문에 이 농지연금은 취소를 하고 그, 어, 일반 매매로 더 큰 이익을 창출을 하고, 그 다음에 농지연금은, 어, 용토지는 계속해서 우리가, 어, 매입을 해 나갈 거기 때문에 그 다른 농지로 농지연금은 또, 어, 전후 후박형으로 받고, 이런 과정을 밟아 나간다면, 어, 최대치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